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우선 이 영상은 엔씨를 옹호하거나 리니지류 게임들을 옹호하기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엔씨는 엄청난 사행성 조장과 유저 기만을 하는 회사가 맞고, 저도 엔씨가 망하는 걸 보고 싶은 사람 중 한 명입니다. 리니지 라이크류 게임들 역시 수많은 도박 중독자들과 안 좋은 선례를 많이 남긴 게임들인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저런 극단적 린저씨들은 전체의 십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분들은 적정 선을 지키며 즐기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런데 리니지류 게임 관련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리니지류 게임을 한다는 이유만으로 무지성으로 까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셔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비판을 하는 분들이 아닌 무지성으로 비난하고 조롱을 하는 관종 어그로꾼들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리니지류 게임을 하느니 다른 취미를 가져라. 왜 제 취미를 바꾸라고 하는 거죠? 이게 조언인가요? 포커, 섰다, 고스톱이 도박에 많이 쓰인다고 그 자체를 하는 게 문제인 건 아닙니다. 가족들이 모일 때 친구들이 모여서 재미로 포커를 치거나 하면 잘못인가요? 정상적이지 않은 과금 비엠과 도박성이 짙은 게임인 건 맞지만 그것만이 리니지류의 전부가 아닌데 안 좋은 한쪽 면만을 보고 판단하고 정의하는 게 오히려 잘못이라고 말하고 싶네요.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볼 줄 아는 시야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린저씨들은 손가락이 굳어서 수동게임을 못한다. 일단 손가락이 굳어갈 나이가 됐다는 건 슬프지만 인정하겠습니다. 확실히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과는 다르다는 게 느껴지니까요. 하지만 팩트가 있다고 해서 전체가 팩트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손가락이 이십 대 같지 않다는 것과 수동게임을 즐겨하지 않는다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페이커가 삼십 대가 넘었다고 갑자기 은퇴하고 리니지류를 찾나요? 자동 엠엠오를 선호하는 건 직장이 있고 가정이 있고 자식이 있어서 게임에 집중할 시간이 없어서인 분들도 많고, 저런 수많은 일에 치이며 지내기 때문에 자동을 선호하는 성격일 수도 있는 거고요. 왜 아예 다른 부류인 건데 같은 게임이라고 묶어서 판단을 하는지 이해를 못하겠네요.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한테 축구하지 말고 같은 스포츠니까 농구하세요. 손가락이 굳어서 농구는 못함? 이러진 않잖아요? 자동으로 편하게 게임 돌리는 걸 선호하는 사람에게 갑자기 수동 게임을 추천하고 수동은 손가락이 굳어서 못한다고요? 너네는 영원히 이십 대일 것 같나요? 수동 게임을 젊을 때처럼 잘하진 못하겠지만 못해서 안 하는 것보다는 취향이 안 맞아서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같은 게임이라는 이유만으로 완전 다른 영역을 추천하면서 나이 먹어서 못함? 손가락 굳어서 못함? 이런 건 조롱밖에 안 되는 거고요. 어그로 끌고 싶은 관종이나 할 말입니다. 세 번째는 개돼지니 호구니 하는 말입니다. 라인이나 반왕으로 게임을 하면서 과금을 빡세게 하는 분들은 할 말이 없긴 할 내용입니다. 하지만 일반 중립으로 사냥 위주 자사 돌리는 대다수의 유저들은 과금 빡세게 안 합니다. 무소과금으로 부담 안 되는 선에서 정상적으로 즐기고요. 과금 유도가 심해도 안 사면 그만이고 안 산다고 게임을 못 즐기는 것도 아니니까요.
상대 경쟁으로 쟁을 위주로 즐기는 분들은 무리해서 사는 분들도 많겠지만 쟁은 신경 안 쓰고 사냥 위주로 즐기는 중립들은 패키지 나온다고 스트레스 받거나 무리해서 지르지 않습니다. 나랑은 다른 세상이다 하면서 신경도 안 쓰는 분들이 더 많고요. 네 번째는 그럼 고기 방패만 하고 베이스만 깔아주는 깔개인데도 못 접는다. 이건 맞는 말이긴 한데요. 깔개는 리니지류에만 있나요? 리니지류에서 무소과금 중립이면 본인 위치를 인지하고 그러려니 하면서 그냥 게임을 즐기기라도 하지, 정작 저런 어그로 끄는 너네들은 롤이나 배그, 오버워치 깔개 아닌가요? 본인은 아니라고 남 탓을 하겠지만 너네가 깔개 맞거든요. 그러니 괜히 댓글 달면서 분탕질 치며 깔개로 받은 스트레스 풀려는 거잖아요. 다섯 번째, 쌀먹해야 해서 다른 게임 못한다. 게임을 하는데 쌀먹의 영향이 없진 않습니다. 하지만 게임으로 전문적으로 쌀먹을 하는 건 작업장들이고요. 게임으로 쌀먹이나 부업 삼기엔 생각만큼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수십, 수백 계정을 돌려야 하는데 그럼 이미 작업장 수준인 거고요. 다만 득템을 하거나 노가다를 할 때 현금화로 계산이 바로바로 되니까 더 재밌게 느껴지는 부분은 분명 존재하긴 합니다. 그렇다고 대다수가 돈 벌어서 라면 사 먹고 생활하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재미 요소나 조금 더 게임에 감정이입하는 데 도움을 주는 요소 정도일 뿐이고요. 돈 없으면 하지도 못하는 쓰레기 게임이라고 욕하면서 쌀먹해야 해서 못 접는다? 애초에 모순 아닌가요? 마지막은 리니지류 게임을 하는 자체가 잘못이다. 그럼 고스톱 치시는 노인정 어르신들도 잘못이고 승부조작 있던 스포츠들을 하는 분들도 잘못이고 스타크래프트 하는 분들도 다 잘못인가요? 리니지류 게임들이 과도한 과금 비엠과 엄청난 사행성 조장하는 건 맞습니다. 절대 빈말로라도 좋은 게임이라고 할 수 없다는 것에도 동의를 하고요. 하지만 그건 게임 자체의 문제가 아니고 그 게임으로 돈을 과도하게 땡기려는 게임 회사가 문제인 거고요. 거기에 넘어가서 대출 땡기고 연봉 꼬라박으며 무리하게 과금하는 극소수의 일부 유저가 문제인 거죠. 무소과금이 단합해서 안 한다고 회사가 바뀔까요? 상위 일 퍼센트가 매출의 대부분을 올려주는데 밑에 깔아주는 사람이 없어지면 그래도 좀 더 나아질 거라고요? 그걸 왜 게임도 안 하는 니네가 걱정하는 것처럼 얘기할까요? 다른 게임들에게 악영향을 끼친다고요? 그럼 악영향 받은 그 게임을 너네가 안 하시면 되잖아요? 왜 본인들은 본인들이 하는 게임 못 접고 안 접으면서 리니지류 게임을 한다는 이유만으로 욕을 할까요? 나중엔 본인들이 트롤인 이유도 리니지에서 찾겠네요. 물론 정상적으로 비판하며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고 실제로도 비판받아 마땅한 게임이긴 합니다. 하지만 비판과 비난은 다른 겁니다. 비판을 할 수는 있지만 비난을 할 자격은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비난을 하실 거면 다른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붙이지 마시고 모바일로도 가능하면서 자동사냥이 있는 엠엠오알피지 중에 리니지류 게임이 아닌 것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모바일로 가능한 자동사냥 엠엠오가 메인이고요.
리니지 아류작이란 아명은 고조일 뿐입니다. 에프피에스를 선호하는 분이 있고 아케이드를 선호하는 분이 있고 수동조작 게임을 선호하는 분들이 있듯이 저희는 자동사냥이 되는 엠엠오를 선호할 뿐인 겁니다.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사냥 엠엠오를 선호하는 사람에게 그 게임 하지 마라, 수동사냥 게임 해라, 다른 류의 게임을 해라, 너네나 유튜브 볼 시간에 강의 영상 보시고 악플 달 시간에 자기개발이나 하세요.